미래를 여는 첨단 기술의 중심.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반도체 산업. 첨단 기술과 함께 미래를 준비하는 교육이 시작됩니다. 반도체 산업의 성장에 따라 전문 인력의 필요성은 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첨단산업 인재양성 부트캠프는 미래 산업을 선도할 우수 인재를 양성합니다. 실무 중심 교육과 최첨단 시설, 열정적인 전문가들과 함께 산업 현장에 필요한 실무 중심 교육을 제공합니다. 기본 지식 및 설비 운전을 다루는 초급 과정, 전문 지식 및 설비 유지 보수를 배우는 중급 과정, 전력 반도체 제조 및 응용 기술을 다루는 심화 과정의 고급 과정으로 단계별 심도 있는 몰입형, 교과형 교육이 이루어지며 capstone 디자인과 micro degree 과정을 통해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역량을 강화합니다. 첨단 장비가 갖춰진 미래형 교육시설로 교육의 품질을 높이고 20여 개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산업체 맞춤형 교육과 취업 지원, 현장 실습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실무 중심의 미래 지향적 교육, 산학 협력을 통한 현장 맞춤형 교육, 첨단산업 인재양성 부트캠프는 반도체 교육 허브 역할을 수행하여 뛰어난 인재를 산업에 공급하고 첨단 반도체 기술 분야의 글로벌 경쟁력을 이끌어갑니다. 첨단산업 인재양성 부트캠프가 그 미래를 함께합니다.